사과 너무 맛있겠죠? 무려 세 개에 만 원이나 주고 산 비싼 사과입니다. 그치만 최근에 먹어본 사과 중에서 제일 맛있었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사과랑 같이 먹은 빨간 과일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딸기입니다. 버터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게 처음에 먹었을 텐데 딸기가 작아서 그런지 조금 새콤했어요.
먹어봐.
신맛이 나서 그런가 아무튼 별로 마음에 안 들면 저렇게 고개를 터는 것 같습니다.
왜? 이거 먹어봐. 딸기 비싸.
더 먹으라니까 한 번 더 먹어보는데 그래도 아닌가 봐요.
야, 이거 먹어. 이거 봐봐.
이건 다음 날인데 꼭지를 따는 게 너무 귀찮아서 씻기만 해서 가져왔거든요. 입에 초록색 보이세요? 알맹이는 안 먹고 꼭지 이파리를 먹습니다. 부리에 초록잎 다 묻히고 먹는 거 보세요.
<laughs> 그걸 왜 먹어? 입에 다 묻히고.
다음엔 진짜 맛있는 달달한 딸기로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사과는 원래도 잘 먹었었는데요. 제가 이 사과 맛있다고 그랬잖아요. 작은 부리로 아삭아삭 소리내면서 진짜 엄청 열심히 먹는 거예요. 굶다가 첫 끼 먹는 거 마냥 미친 듯이 먹었습니다. 그런데 사과 먹다가 갑자기 딸기 볼에 올라가더라고요. 무슨 꿍꿍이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남집사 딸기 먹방 구경했습니다.
안 먹어.
그럼 내가 먹어.
딸기 빨간물 묻히면서 먹는 모습을 기대했는데 별로 안 좋아해서 아쉬웠습니다. 다음에 실하고 맛있는 딸기가 나오면 버터 공주님께 다시 한번 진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영상 자주 올리고 싶은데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어렵네요. 버터 영상 기다려주셔서 늘 감사하고 또 죄송합니다.
입 좀 봐봐. 여기 들어온 거 봐봐. 응? 뭐야, 딸기 입 다 묻히고.
넓은 마음으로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분발하겠습니다. 안녕.